연서. 제가 어렸을 때 부모님께서 자주 불러주셨던 노래 모정. 지금 여기서 제가 어머니의 노래 모정을 불러보겠습니다. 아버지가 살아계셨다면 정말 좋아하셨을 겁니다. 제가 많이 아프고 힘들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. 아팠던 저는 아버지의 임종도 지켜드리지 못했습니다. 불효자란 죄책감에 마음이 항상 괴로웠습니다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정말 죄송하고 사랑합니다. 그리고 늘 저를 지켜봐 주시는 두 엄마 고맙고 사랑합니다. 두 엄마 오래오래 사세요. 많이 많이 효도하겠습니다. 아버지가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는 딸의 모습을 보시면 얼마나 행복해 하실지 눈에 선합니다. 아버지 보고 싶습니다. 아버지, 내 아버지 정말 고맙습니다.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. 김영삼 단장님을 만나 노래로 아픔을 치유할 수 있었습니다. 김영삼 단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. 2021년 6월 20일 성정남 올림.
오늘 이 시간은 우리 성정남 가수님께서 어머니를 위한 효잔치와 신곡 발표를 같이 하는 시간입니다. 어머님께 바치는 모정이라는 노래로 먼저 인사를 올리겠습니다.
나스타야 바다 건너 13살 어린 내가 오직 한번 꿈에 본 듯 다녀간 이날까지
낯선 곳에 피눈물로 보내놓고 만고고생 다 시킨 못난
시계 둘이 아버지 영전에 흐느낍니다.
다시 한번 그 그리 보고 싶어라. 저 달이 밝혀주는 이 창가에서.
살다 보니 살아지고 웃다 보니 웃어지고 내 인생 세월이 잡아 돌려도 날 따라 멋지게 멋지게 사는 거야.
같은 꿈이라고 생각하면서 마주본 눈망울에 이슬이 젖어가네.
이대로 지워야 하나. 아, 미련 같은 거 이제는 사치인 거야.
차라리 맺지 말지 정을 왜 줘. 아, 유리병 사랑.
내 너를 잊을 수 있나.
무슨 사랑 정말 진짜로 정말 진짜로 나를 생각한다면 너의 진실을 보여봐. 하나, 둘, 셋. 박수 주세요. 네, 어머님 두 분께서는 케이크 절단을 해주십시오. 케이크 절단을 좀 해주세요. 어머니께서 낳으셔서 모두 이렇게 훌륭하게 키워주셨다고 두 분 어머님께 큰절 올리겠습니다. 큰절! 네, 박수 주세요.